교회인 짐승이 어떻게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다워지는가. 하나님은 여기에 초점을 두고 창조를 시작하셨어요. 보여지는 물질 세계인 그 땅은요, 타락한 모습으로 소개됩니다. 혼돈하고 공허하고 짙은 어두움이죠. 흑암이 짙게 깔려있는 타락한 모습이에요. 이게 교회예요. 교회. 자기 백성이에요. 우리 시편 이십이 편을 가보죠. 육 절을 보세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분명하신 외침이고 탄원이죠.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나는 벌레다. 어때요? 혐오스럽죠. 근데 원어적으로 보면요, 더 혐오스러워요. 구더기라고 돼 있어요. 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십니다. 왜요? 짐승으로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을 회복시키는 사람으로 아침을 회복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 절 보세요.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예, 십자가 아래에서 무리와 로마 병정들이 했던 말이죠. 십사 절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이 죽음을 짐승으로 죽는 것이고 사람의 비방거리와 조속거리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외면당하시는 모습이죠. 짐승으로서의 죽음이시고 이것이 저녁으로서 맞이하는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하나님을 버리지 않지만 우상과 하나님 사이를 끊임없이 양다리 걸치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나 신약의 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믿는다고 하면서 끊임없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고 세상을 여전히 붙들고 있는 모습이나 이게 바로 롯과 두 딸의 모습이고 이게 교회의 간음이고 너희의 해결될 수 없는 죄된 모습이고 이 모습에 대하여 하나님은 이 타락한 교회에게 어떻게 아침을 맞이하게 해주실 것인가? 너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로 시작하셨고 예수로 이 일을 이루셨고 예수로 이 일을 마침내 너희에게 완성하고야 말 것이다. 이미 이루어졌다. 창세기 일 장에 이미 계시하셨잖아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예수로 그 일을 내가 할 것이다. 세상을 여전히 사랑하여서 하나님을 놓은 적은 없지만 또한 세상도 놓지 않고 있는 이 짐승과 같은 교회의 간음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벗어나고 해결됐는가. 내가 결심하고 내가 끊어내서 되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이 일을 애시당초 우리에게서의 가능성과 답으로 가져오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로 이 일을 시작하셨고 예수로 하셨다. 너희 안에 가져야 될 사실은 나는 짐승입니다. 나는 벌레입니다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속에 맞아요. 내가 벌레입니다. 내가 구더기입니다. 내가 쓰레기입니다. 나는 시궁창입니다. 내 안에선 선한 것이 없습니다. 이 자리로 예수를 만나야 돼요. 이 자리가 없으면 저녁이 없었던 거예요. 저녁이 없는데 어떻게 아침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뱅뱅 도는 거예요. 신앙은 한 걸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 인생을 그 영광에 녹이는 것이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행복이고 만족이라는 것을 맛보지를 못해요. 롯이 세상을 사랑한 대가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잃어버렸어요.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평안을 잃어버렸습니다. 거룩을 상실했습니다. 영적인 영향력을 놓쳤습니다. 경건한 가정을 잃었습니다. 언약의 자손을 놓쳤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참으로 만나면 벌레인 나를 하나님의 영광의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렇게 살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있는 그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에 대하여 우리가 지옥 가는 문제 아니에요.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았습니다. 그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미 내가 하나님 나라이고 이미 내가 천국을 지금 살고 있다면 어떻게 그 나라답게 거룩한 자답게 살고 있느냐는 것은 여러분이 답으로 내십시오. 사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신앙을 하십시오.